안녕하십니까. 오늘 슬라보예 지젝 시간입니다. 아, 오늘 그 기표, 어, 기표의 자의성, 또 기표의 그 우연성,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데올로기의 장에 대한 라깡 이론의 근본적 교훈은 따라서 실제와 그것의 상징화 양식들 사이의 간격일 것이다. 예, 상징화 양식들이 실제를 담을 수가 있나요? 예, 실제를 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뭐가 발생합니까? 차이, 간격이 발생하죠. 보다 정확히는 상징화의 근본적 우연성은 무엇으로 되어 있는가? 상징화의 근본적 우연성. 우연성은 우선 우리가 기호라고 부르는 것과 다르다. 기호는 이름과 사물이 일대 일대일로 매칭되는 것이죠. 예. 그것은 주인 담론에 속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순간 우리는 악순환의 심연에 빠진다. 우리가 말하는 순간, 기표를 발화하는 순간 우리는 어, 기표의 심연에 빠지는 거예요. 왜 그러냐? 기표는 항상 다른 기표를 제시하는 겁니다. 완벽한 기표, 완전한 기표는 없어요. 실제를 완벽하게 해석하는 기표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표는 항상 다른 기표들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타자의 대타자는 없다는 뜻이고 기표의 기표는 없다는 뜻입니다. 기표를 완벽하게 해석해주는 기표는 없다는 것이고 대타자를 보증하는 대타자는 없다는 것이죠. 기표는 기표 자체의 사슬을 혼란에 빠뜨린다. 이것이 기표의 자의성이다. 기표는 우연성이 있는 반면에, 그러니까 우연성이 있다는 건 아, 실제를 어, 계산적으로 아주 과학적으로 어, 해석해내는 어, 이 기표는 없다는 거예요. 그 타이밍을 맞추는 기표는 없다는 거예요. 그 기표가 실제를 상징화하는 것은 우연이다, 우연이다. 우연한 사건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이 기표가 한번 발화될 때 그 어, 실제를 완전하게 담, 담을 수는 없지만, 기표 자체가 실제를 완전하게 담을 수는 없지만 기표는 실제를 언제든지 더 많이 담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안고 있어요. 그게 기표의 자의성입니다. 누빔점은 현실의 풍부함에 대한 어, 상징적 특성의 결여를 현실에 대한 그것의 우월함의 기호로 전복시킨다. 현실의 풍부함에 대한 상징적 특성의 결여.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상징적 특성은 현실의 풍부함을 다 담아낼 수가 없어요. 상징은, 기표는 실제를 다 담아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라깡이 전복시켰느냐?
기표의 우월함으로 접목시킨 거예요. 상징이, 기표가 현실의 풍부함을 담아낼 수 없는데 그것을 기표가 현실의 풍부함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그 수단으로 전복된 것이죠. 그것이 기표가 가진 이중성이고 자의성입니다. 즉 표면적 가치에서 봤을 때 명제를 반박하는 요소가 그것의 반대 증거로 작동하기 시작한다. 명제를 반박하는 요소. <clears throat> 실제는 명제를 반박할 수 있어요. 실제는 명제가 모자람을 증명할 수 있어요. 그런데 명제는 반대로 실제를 지배할 수 있어요. 어떻게 지배하느냐? 담을 수는 없지만 지배할 수는 있어요. 어떻게 지배하느냐? 그 자의성을 가지고, 기표의 자의성을 가지고 실제를 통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것은 자신이 반박하는 것처럼 보이는 명제에게 두 배의 확증을 제공한다. 이거 예를 뭐를, 뭐를 들었죠? 지젝이? 그 유대인의 모습이죠. 유대인의 그 음험함, 그 음모성, 유대인의 그, 그 깊은 속, 그것이, 어, 그것을 반대하는 요소가 뭐냐면은 일상생활에서 아주 성실하고 친절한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그 성실하고 친절한 모습이 유대인의 그 음험하고 모험, 모, 모, 어, 음모적인 그런 모습을 갖다가 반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실은 그 유대인의 현실 속에서의 그 성실하고 정직하고 친절함이 유대인의 음험함을 갖다가 두 배로 확증한다 이거죠. 두 배로 확증한다. 더 무서워, 더, 더 무섭게 보이, 보이게 만든다는 것이죠. 실제와 상징계 사이의 간격은 어디 있는가? 단절은 단어들과 사물들 사이에 위치하지 않는다. 그것은 현, 상징적 현실에 속하는 것으로서의 의미작용의 장 안에 포함되는 것으로서의 사물들 자체라는 한쪽 편과 상징 외적 실제라는 다른 쪽 편에 있다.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실제와 상징계 사이의 간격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는 이 상징계 안에서의 에, 에, 상징계 안에서의 사물이에요. 상징계 안에서의 사물이라는 것은 상징에 포섭되는 사물의 모습을 얘기하는 거고, 사물의 한쪽 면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상징 외적 실제라는 것은 상징계로 포섭되지 않는 다른 쪽 편에 있는 실제라는 얘기입니다. 예. 즉 사물이 상징화되는 방식은 사물의 본성의 외적이고 철저히 우연적이다. 사물이 그래서 상징화되는 방식은 이 포섭될 수 있는 상, 사물은 그건 뭐 당연히 그 상징계가 그 사물을 포섭할, 해석할, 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해석이 안 되는 이 외에 있는 이 실제, 이, 이 사물 말이죠. 이 실제는 이 상징이 지금 포섭을 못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되는 거다?
언제든지 포섭할 수 있는 가능성과 자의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야금야금 포섭하든지 왕창 포섭하든지 언제든지 이 외적이고 이 상징 외적 실제로서의 이 사물을, 사물의 본성을 언제든지 포섭해낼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이거죠. 최후의 관점의 관점, 최후의 관점의 차원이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내용이 좀 바뀌어서 상황 자체가 말하기 시작한다라는 말은 이데올로기의 대표적인 효과이다. 이데올로기는 어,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상황으로 설명하는 것이죠. 막스주의 전통에서 인민은 자신들이 상황을 분명하게 지각하는 것을 방해하는 많은 환각의 희생자다. 이데올로기는 인민들에게 뭘 주느냐면 환각을 주는 거예요. 환상. 아, 내가 이 이데올로기를 따라가, 따라가면 내가 잘 먹고 잘 살 것이라는 환상을 주는 거예요. 환각을. 그래서 다 인민들은 자신들이 따르는 이데올로기의 그 환각의 희생자들이에요. 그러나 모든 혼동은 혁명적 상황에 도달하고, 그러니까 환각의 희생자들, 그러니까 환각을 가지고 가는데 이 환각이 만족되는 건 아니잖아요. 실제에서, 이 저 현실에서. 환각은 있는데 잘 먹고 잘 살 것이라는 환각은 있는데 실제 생활은 이건 형편없잖아요. 그 차이가, 그 혼돈이 혁명적 상황에 도달하고 그때부터 갑자기 상황 자체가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혁명이 완성됐을 때 그 완성된 혁명이 그 모든 인민들의 혼, 혼란스러움, 혼, 혼란과 혼동스러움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때 존재와 의미 사이의 간격이 없어집니다. 존재와 의미 사이의 간격이라는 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인민과 인민이 가진 환상, 인민이 가지고 있는 환각과의 그, 그러니까 인민의 실존과 실존, 현실적인 실존과 인민의 환상, 환각 사이의 간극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 이 혁명이 어, 최, 최종 단계에 도달했을 때 혁명의 최후의 결과가 모든 과정과 모든 참여 존재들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것이 바로 그 지젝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상황 자체가 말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혁명의 최후의 결과, 이게 상황이거든요. 이게 상황이에요. 혁명의 최후의 결과. 이게 상황이에요. 이 상황이 모든 과정, 모든 그 과정에 참여한 인민들의 그 희생과 노력에 대해서 설명해 준다는 것이죠. 우리의 언어가 즉각적으로 실제적 삶의 언어가 된다는 인상은 이데올로기적인 덫 안으로의 추락을 예고한다. 이데올로기는 우리가 그것을 현실에 대립하는 이데올로기로서 더 이상 느끼지 않고 <clears throat> 현실 자체의 언어로 느낄 때 우리를 잡는다.
이데올로기를 따라가면 잘 먹고 잘 살 것이라고 환각에 사로잡혀서 따라갔는데 사실 현실의 삶은 그렇지 않아요. 현실의 삶은 아주 열악하고 어, 불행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혁명의 최후의 단계에 그 상황이 존재와 의미 사이의 간격을 없애버릴 때 그 상황, 혁명 최후의 상황이 말하는 그 언어가, 그 이데올로기적 언어가 바로 실제적 삶의 언어가 되는 거죠. 상징과 실제가 일치해버리는 거예요. 이데올로기적 언어가 실제적 삶의 언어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될 때 인민들은 이데올로기적 덫 안으로의 추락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완전히 속는다는 것이죠. 이데올로기는 우리가 그것을 현실에 대립하는 이데올로기로서 더 이상 느끼지 않고 현실 자체의 언어로 느낄 때 그 이데올로기는 우리를 사로잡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모든 진리가 마찬가지예요. 모든 기표가 마찬가지예요. 기표가 나에게 왔는데 그 기표가 더 나, 나의 현실과 뭔가 괴리가 있어 보여. 그럴 때는 어, 그 기표에 내가 잡히잖아요. 그런데 그 기표가 내 현실과 대립되는 것으로 느껴지지 않고 내 현실을 그대로 설명해 주는 것으로 느낄 때 그때 우리는 그 기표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예. 상징화 과정에 열리고 우연적인 이 성격. 상징화 과정은 닫힌 게 아니죠. 상징화 과정은 항상 열려 있어요. 언제나 자의성을 가지고 실제를 상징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것이죠. 그런데 그것은 또 우연적인 성격이 있는 거예요. 우연, 우연이지 그것은 어떤 정해진 시간, 정해진 상황에 정확하게 실제를 상징화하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음, 우연, 우연히, 아, 화장실에서 세수하다가 우연히 나의 고통이라는 실제가 해석되는 거죠. 예, 그런 거예요. 밥 먹다가 우연히 나의 문제가, 실제라는 문제, 나의 일상생활에 다가온 문제, 나를 힘들게 하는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방법이 생각나는 것이죠. 이런 것이 바로 상징화 과정의 우연성이고 자의성입니다. 상징화 과정의 열리고 우연적인 이 성격은 위기 상황에서도 명백히 드러난다. 사회의 이데올로기적 일관성을 부여하는 상징적 체계가 와야 될 때, 다시 말하면 전체주의 체제가 와야 될 때, 소련이 망하듯이 공산주의 체제가 와야 될 때, 이럴 때 그것이 어떤 유형의 담론이 사회적 장을 누림질하는 데 성공하고 헤게모니적 역할을 할지를 결정하는 근본적으로 우연적인 상징적 작용에 의존한다.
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데올로기적 일관성을 부여하는 상징적 체계가 와해될 때 그것은 어떤, 어떤 유형의 담론이 상징적 장을 누빔질하는 데 성공하고 헤게모니적인 역할을 할지를 결정하는 근본적으로 우연적인 상징적 작용에 의존한다. <clears throat> 상징적 체계가 와해됐어요. 와해됐는데 그것은 어떻게 다시 상징적 체계가 세워질까요? 그 뜻이에요. 상징적 체계가 어떻게 다시, 와해된 상징적 체계가 어떻게 다시 복구될까? 새롭게 복구될까? 재창조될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것은 바로 근본적으로 우연적인 상징적 작용에 의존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누빔질이, 누빔질 작용이 있을 때, 어떤 기표에 의해서 누빔질 작용이 일어날 때 그게 바로 근본적으로 우연적인 상징적 작용이라는 것이죠. 예, 그, 거기에 의존한다는 거예요. 다, 간단히 말하면 상징적 체, 와해된 상징적 체계는 기표의 누빔질에 의해서 복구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독일에게 패배한 프랑스의 혼란을 정리한 것은 빼땡이었다. 프랑스 붕괴의 원인은 독일이 아니었고 유태인도 아니었고 프랑스 민족의 자유와 민주의 오염 때문이었다는 것을 빼땡이 밝혀낸 거예요. 가르쳐준 거예요. 이, 이 국민 전체에게 가르쳐준 거예요. 그럴 때 국민들은 자신들의 패배가, 자신들의 혼란이, 자신들의 그 좌절이 단순히 독일에 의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 그리고 유태인에 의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 프랑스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 자, 자체의 개인 개인의 그 오염 때문이었다는 것, 이걸 깨닫게 된 것이죠. <laughs> 독일은 그걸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을 갖다가 그 가스실에서 죽인 것이죠. 예. 독일도 마찬가지로 다 자기들의 그 어떤 그 경제적인 그 이 몰락이 유태인들 때문이 아니라 자기들의 자기들 자신의 그 오염, 나태, 그 자만심, 그것 때문이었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했을 텐데 그걸 깨닫지 못한 거죠. 그래서 유태인을 갖다가 살해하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데올로기의 덫에 독일인들이 갇혀버린 거예요. 유태인들을 죽이면서 히틀러가 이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됐었다고 얘기할 때, 다시 말하면 이 히틀러의 이데올로기가 독일 민족의 하나의 현실의 언어로 받아들여질 때, 현실의 언어로 받아들여질 때 그 독일인들은 히틀러의 이데올로기의 덫에 갇혀버리게 되는 것이죠.
민중의 봉기는 상징적 망의 중개 없이는 일어나지 않는다. 민중의 봉기라는 건 공산주의에 대한 민중의 봉기가 있겠죠. 지금 중국의 많은 그 인민들이 그 시진핑에게 봉기하고 있어요. 예. 너무나 지금 그 중국인들이 너무나 지금 그 이 못 사는 거죠. 너무나 힘들게 사는 거예요. 우리나라 오십 년대 수준의 삶밖에 안 돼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 시진핑에게 이를 갈고 있는 것이죠. 천멸 중공에 나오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이 시진핑과 공산당들 때문에 우리가 망한다. 못 산다. 이게 지금 민중의 봉기가 지금 부글부글부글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민중의 봉기는 상징적 망의 중개 없이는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뭔가 그 활동이 일어날, 혁명이 일어나려면 상징적 망이 중개해줘야 돼요. 어떤 기표가 작동해줘야 돼요. 기표가. 이 사람들의 이 봉기의 에너지를 갖다가 그 추동해내는 어떤 기표가 중개해줘야 돼요. 실제적 고통에 참을 수 없는 성격에 의해서는 결코 촉발되지 않아요. 봉기가. 아무리 못 살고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어렵게 살아도 봉기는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중국의 인민들이 천안문 같은 봉기가 일어나지 않고 있죠. 그건 왜 그러냐면 그 민중의 그 부글부글 끓는 그 분노를 갖다가 하나로 모아줄 수 있는 기표가 아직 중국인들에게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적 고통에 참을 수 없는 성격만 가지고는 봉기가 촉발되지 않습니다. 페미니스트의 투쟁은 개인의 자연권이란 담론의 준거에서만 여성들이 그들의 조건을 부당한 것으로 느끼고 그들의 요구를 표현하는 것이 가능해졌다. 페미니스트 여권주의, 여성주의 투쟁은 개인의 존엄성이라는 기표가 있었어요. 개인의 자연권, 개인의 존엄성이 아니라 개인의 자, 자연권, 개인의 자, 자연권이라는 이 담론의 준거에서만, 즉 상징적 망의 중개에 의해서만 여권운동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이죠. 네. 여성들의 봉기가 결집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실제 상징화 양식의 이 우연적 성격이란 기반 위에 역사는 실존하지 않는다는 라캉의 명제를 위치시켜야 할 것이다. 예, 실제, 실제를 상징화시키는 이 상징화 양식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실제를 상징화시키는 것은 우연이에요. 자의성이 있지만 그 자의, 자의성이 그 이 역할을 하는 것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지 무슨 계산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공식돼서 공식적으로 공식화돼서 과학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실제 상징화라는 것이 사물을 상징한다는, 상징화시킨다는 것이 그렇게 뭐 계산적으로 뭐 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우연히 일어나는 우연히. 아까 그 빼땡 그 프랑스인들을 갖다가 일깨웠던 빼땡의 그 이 기표, 이것도 마찬가지로 빼땡이라는 인물에 의해서 프랑스인들에게 우연, 우연히 주어진 기표가 되는 것이죠. 예, 프랑스의 자유와 민주의 오염 때문에 프랑스가 망했다는 것. 이것이 그 우연히 임한 것, 기표죠. 이와 같이 이 실제를 상징화하는 상징화 양식의 이 우연적 성격이란 기반 위에서 역사는 실존하지 않는다라는 라캉의 말을 위치시켜야 한다. 왜? 역사는 항상 상징화의 망에 의해서 새롭게 포섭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제주 사삼 사건, 오일팔 사건 이런 것들이 역사가 어느 시점에서는 이렇게 상징화됐지만 다음 세대에서는 저렇게 상징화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상징망에 따라서 역사는 재해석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역사는 거기에 논리정연한 필연성의 질서를 소급적으로 도입하는 누빔질의 우연적 연속, 열린 과정이다 그랬습니다. 역사는 누빔질의 우연적 연속 열린 과정에 의해서 재해석되기 때문에 라캉은 역사는 실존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건 필연적이다 이거예요. 역사는 거기에서 논리정연한 필연성의 질서를 소급적으로 도입하는 누빔질의 연속적 열, 연, 우연적 연속 열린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누빔질이 역사에 개입되느냐에 따라서 역사는 새롭게 해석되는 거예요. 역사의 의미는 바뀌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역사는 실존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누빔질의 근본적 역설을 강조해야 한다. 누빔질은 근본적으로 우연적 행위다 그랬습니다. 우연적 행위다. 이 페미니즘 같은 것도 그 나중에 어떻게 누빔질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 페미니즘의 에, 성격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아, 페미니스트, 이 여권 운동, 이 여성주의 운동이라는 것은 남성 우월주의에서 해방되는 것이라고 지금 어, 해방되면서 동시에 남성들을 어, 말하자면 그, 이, 이 극복하는, 예, 그러한 것이라고 본다면 한 세대, 두 세대 뒤에 페미니즘이라는 것은 남성과 여성의 동등한 권리를 주장하는 이런 것으로 또 바뀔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누빔질의 근본적 역설을 강조해야 한다. 그것은 근본적으로 우연적 행위다.
누빔질 행위에 의해 이데올로기적, 상징적 장은 소급적으로 자신의 이유들을, 자신의 필연성을 한정한다. 누빔질에 의해서 이데올로기적 장도 소급적으로 변화되는 것. 상징적 장도 소급적으로 자신의 이유들, 자신의 필연성을 아, 그 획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누빔질 행위를 하느냐, 이것이 기표의 자의성과 우연성을 대피, 대변하는 거예요. 기표의 자의성과 우연성이라는 것, 자의성이라는 것은 지배한다는 뜻이에요. 어, 마음대로 지배한다는 것이죠. 우연성이라는 건 그거는 공식화되지 않았다. 어느 순간 돌발적으로 누빔질에 의해서 기표가 작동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기표의 자의성과 우연성. 기표는 자의성과 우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기표에 종속되어 있느냐가 바로 어, 기표의 논리예요. 그러니까 내가 잡혀있는 기표가 내 인생, 내 운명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우연적으로 와요. 근데 그 우연적으로 오는 내 기표가 뭐와 연결되냐면 나의 무의식적 성향과 연결됩니다. Instinct. 이, 이 unconscious instinct, 이 무의식적 그 이 성향이 있어요. 인간의, 인간에게는 이 무의식적 성향이 있어요. 무의식적 성향, 타고난 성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 성향이 바로 기표와 만나는 것이죠. 그럴 때 그 기표가 자의성을 갖게 되고 우연성을 가지면서 그 사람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굉장히 에, 이걸 우연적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건 필연적이라고도 볼 수도 있죠. 내가 어떤 기표에 잡히느냐, 그것은 우연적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필연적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 안에 있는 성향 때문에 그래요. 타고난 성향. 그걸 무시 못하는 것이죠. 그걸 라캉은 세미나 칠에서 이 instinct라고 어, 그 영어 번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